쓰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의로운 데 쓰게 하려고 그렇게 나왔다고 말이에요. 너희들이 동영상 하나하나 보면 기절 초풍할 일이야, 이제 이놈 자식들은. 나를 안 찾으면 너희들은 이제 다 끝나는 인생들이요. 불쌍한 인생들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자, 이제 자, 이걸 한번 더 마지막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을 이거를 잘 확대해서, 자, 이게 52년도, 1952년도 엘리자베스 지금 이제 늙은 마녀예요. 늙은 여우가 취임식 그 왕위를 물려받으니 뱀 허물이라고 깔아놓겠다고 말이에요. 뱀 허물, 격자무늬, 격자무늬. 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확하게 나타내버려. 격자무늬 이렇게 뱀 허물을, 이거 영국 여왕이라고 누구도 악소리 못하게 해보려고. 그런데 내가 한눈에 이거 뱀 허물이네 그러고 내가 바로 봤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의 사람을 누가 대적할 수 있겠냐? 응? 이 어리석고 무지한 놈들아. 깨닫지를 못해. 주여. 자, 이렇게 되고 이제 글씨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건 립 서비스로 내가 한눈에 딱 알아보게 하기 위해서 뭐요? 올려라. 이렇게 되고, 자, 트럼프 감옥에 들어가서 이 꼬라지 안 되려면 얼른 나를 찾아잉. 트럼프 네가 살 길은 9.11 테러 그거 어떻게 적당히 묻어보고 뭐 그것 때문에 이러쿵저러쿵 돌려막기 식으로 마치 나도 지금 채권자한테 지금 채권자가 집에까지 찾아올 정도가 되었으니까 돌려막기 그래도 안 해. 그 아들 말만 따라 깨끗하다고 하더만 내가 신용 모든 게 그럴 수밖에 없지. 내 하나님의 사람이 뭐 여기저기 하고 돌려막기 해서는 안 되지. 그러더니 트럼프 네가 돌려막기 한다고 하나님께서 그거를 모른 척 하겠냐고 말이요. 모르시겠냐고 말이요. 그냥 까부지 말고 나를 찾아. 그럼 네가 트럼프 네가 미국도 살리고 너도 살고 걔가 천성할 수가 있다고 말이요. 자, 이거 지금 이거 뭐요? 너희들이 지금 악한 길로 아주 고속으로 달려와서 이 다리를 고속으로 달려왔는데 다리가 없어 끊어져 버리고, 어? 그러니까 잠깐 동안 지금 떠 있는 거야. 트럼프 너 알았어? 잠깐 지금 열차가 지금 곤두박질을 치는데 달려왔던 탄력에 의해서 지금 잠깐 교가 끝다리, 다리 끝다리 무너진 다리 끝다리가 기울어진 게 아니라 그 달려온 속도에 의해서 너희들이 악한 길로 달려왔던 그 속도에서 잠시 지금 떠 있다 그 말이에요. 몇 초 동안 너희의 남은 날이 그것밖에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김정은이고 미국이고 교황이고 너희들이 이대로 가면 하나님께서 바로 이 천길 낭떠러지 교각 아래로 끊어진 교각에서 기차가 달리고 있는 마지막 뚝 기역자로 떨어지기 직전에 지금 그 모습을 거기에다가 너희들 가증한 놈들 너희 다 이렇게 나타냈다고 말이요. 그런데 어찌 두렵지가 않겠냐. 그러니까 얼른 트럼프 네가 미국 사람도 마찬가지고 너희가 살고자 하면 나를 찾으라고 말이요. 안 찾으면 너희는 멸망이에요. 멸망. 뭐 말할 것도 없이 멸망이에요. 뭐 이거 또 안 되네. 자, 트럼프를 한번 다 찍어놓고 이걸 지워보고 마지막 내가 최대한 내가 여러분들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자, 미국 사람들 보라고. 자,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어? 맨 땅에 부딪혀서 쿵 하고 떨어 충격받는 게 바로 미국이다 말이에요. 트럼프하고 트럼프 머리, 이 트럼프 머리, one, two, 트럼프 머리, 놀란 눈, 맨 기차 앞에 트럼프, 기차, 그러니까 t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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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 train head, 트럼프, train head and 트럼프, 트럼프 머리빡이 기차 머리다 그 말이야. 기차 맨 머리, 어? 이마빡이다 그 말이야 이놈아. 뭐여? 네가 제일 먼저 나가 떨어지게 하나님께서 문대본다고 말이여. 어? 그래도 깨닫지 못해 도널드 제이 트럼프. 네가 그래도 나를 안 찾아? 나를 안 찾으면 너는 바로 그날부로 이제 어떻게 된가 보라고 말이여. 자, 트럼프 네가 살고자 하고 네가 2020년에 한 번 더 해보려고 하면 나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 이? 에어포스원 빨리 보내서 부사장 펜스 보내서 이방카 같이 보내서 국무위원들 일부 보내갖고 요거 나 있는 진부로 보내서 나를 얼른 모셔가, 모셔가. 어? 네가 오든가 트럼프 네가 오든가 반드시 하나님께는 그러고 만들어본다고 말이요. 안 그러면 너 바로 이 추락하는 기관차 맨 머리에다가 트럼프 너를 놔뒀다가 맨 먼저 이 영국 여왕이나 로마 교황이나 이런 것들보다 먼저 너를 박살 내본다고 말이야. 박살.
좀 조용히.
개박살 내본다고 말이야. 그냥 그렇게 하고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어. 이 조집사 문 닫어. 좋은 말로 할 때 다 내가 가니까 문 닫어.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뭔 조용히가 말고가 있어 지금. 문 닫어. 그러니까 나도 조용히 할 테니까 아버지 감사합니다. 문 닫으라니까. 진짜 너하고 이렇게 하면 진짜 얼마 못 가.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정확한 트럼프 네가 이제는 진짜 트럼프 네가 각성을 안 하고 깨닫지 않으면 이재용이 삼성그룹 너 감옥에 이재용이 너 감옥에 들어가더라도 단둘이 잘해서 이 형을 네가 삼성그룹이 이제 나를 감싸 안지 않으면 너희들은 온전치 못한다는 말하면 돼. 삼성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나타낸 대로 너가 아버지가 내 몸통이요. 네가 청와대 지붕이 돼야 되고 너희 동생이 내 오른팔이 돼야 되고, 어? 그래야 되니까 네가 정신을 차리라고 말해. 잠시 네가 감옥에 들어간 것이 거의 문제가 아니여. 너희들이 살고자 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고 말이요. 누구도 거슬려서 너희들이 하면 트럼프예요. 도널드 제이 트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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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놀란 눈, 기차 메모리 곤두박질 치기 일보 직전이다 말이요. 죽기를 트럼프가 작정하고 있다고 말이요. 그러니까 얼른 나를 찾아. 아버지 감사나이다. 감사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너희들이 살고자 하면 찾으라고 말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두 장을 비교해 보라고 말이요. 자, 여기 이제 글씨를 써놓은 것도 여러분 이제 대강 제가 해석을 했으니까 그렇게 해석해 드렸으니까 보고 쭉 이렇게 여 비르벳 여 뭐요 흡혈박쥐 퀸 엘리자베스 이것이 흡혈박쥐다 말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었다 말이에요. 지금도 이 순간에도 빨아먹고 찾고 있고. 아버지 감사나이다. 감사나이다. 가장 짐승 교황놈이 지금 어디로 갔어? 교황 이놈이 지금 이놈 사진이 안 보이네. 자, 프랜체스. 요놈도 지금 이렇게 같이 떨어진다고 말이야. 이 아버지가 감사합니다. 자, 교황이 있어. 자, 정확한 지금 이 교황놈 이놈이 가 있어. 요거 설명을 한번 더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구만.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거 프란체스고, 이놈이 프란체스고, 요놈은 이제 그 전 교황으로 보이는데, 근데 이제 이 모습이 더, 이렇게 찍은 사진이 없어서, 자, 여기가 더 정확하다고 말이에요. 주요. 자, 정확하니 그리고 이 가증한 할멈, 이 악마다 그 말이야. 악마. 영국 여왕, 이 딸이 놀리고 이 아마 놀린 표정이 이게 본색이 이제 들켜가지고 내가 이제 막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니까 딸이 보고 한번 물어봤겠지. 사실 엄마가 사실이냐고, 그 많은 사람을 죽였냐고, 그 테러 무역센터 같은 폭파본 주범이냐고. 내가 주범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주범이거든. 이 두 놈, 이 두 인간들이 사주했거든. 그러니까 이 딸이 지금 이제 부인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살쾡이 마냥 지금 딸 앞에서 이 늙은 이 악마가, 악녀가 지금 영국 여왕이 저기 하니까 딸이 지금 경악을 금치 못하고 손을 내리고 저렇게, 응? 기절 초풍할 지금 표정을 짓고 있다고 말이요. 저요. 어찌 저들이 두려우지 않아. 이런 선하게 보면 이건 다 가짜다고 말이에요. 악마다고 말이에요. 이 얼굴이 본 모습이다고 말이에요. 살쾡이 얼굴, 굶주린 살쾡이. 저요. 자, 그거는 그 정도 하고 여기를 보라고 말이에요. 정확한 이 가증한 짐승. 자, 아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밀하게 해본다고 말이에요. 이 미사일이 뭐예요? 아까 이 미사일. 응? 이거 내가 지금 이 그림을 그려놨지만, 너 이리 나와. 요건 내가 그림을 좀 더 그래도 세밀하니 안 그래서 지금 구도상 이렇게 조금 각이 지금 이렇게 거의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너무 저기를 했고, 여기서는 여기도 미사일이요. 여기도 코도 미사일, 이 코에다도 미사일 두 개를 세워놓고 미사일 여기 하나, 여기 또 뭐 대륙 400m, 300, 아니 400km, 300km짜리 가는 중간포인가 뭐 이번에 동해바다로 쓰는 거 그런 미사일이고, 이거는 무수단, 아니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정확하게 뭐예요? 교황 이 얼굴에 나타났단 말이에요. 교황. 이 정확한 얼굴이에요. 요 교황 얼굴, 교황 얼굴이요. 뱀 입 벌린 모자, 뱀 입 벌린 모자. 여가 미사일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미사일이 여가 이렇게 미사일이. 자, 교황 eye, 교황 eye, 교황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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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황 mouth, mouth, 교황 mouth, Princess mouth, Princess 이놈이다 그 말이에요. 프렌치 여기는 이제 구만든 교황인데 그래도 모자가 요놈이 요 모자를 이렇게 쓰고 보는 사진이 없더라고. 그래. 못 찾고는 요걸 대신하는데 전에 교황, 이 앞전 교황. 정확하게요. 미사일이라고 이놈 모자, 머리. 자, 뱀 입 벌린 모자, 뱀이 입 떡 벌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그 모양이다. 그 말이 이 모자가 물고기 모양, 물고기 입이 아니라 물고기 이렇게 떡 벌린 뱀은 이렇게 떡 벌릴 수가 있어. 뱀은 입을 이렇게 확 벌리면 이라고 벌어진다고. 물고기나 이렇게 벌어진 물고기는 아니다 그 말이요. 뱀이다 그 말이요. 뱀 머리다. 이놈이 뱀, 그 바티칸이라는 게 신성한 뱀이라고 지그들이 저주받은 뱀이지 어떻게 눈도 못 뜨고 어? 배로 기어다니는 놈이 손도 발도 없는 것이 그것이 신성한 뱀이요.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한다고 말이야. 자, 로켓. 이놈도 로켓으로 이 멸망을 한다고 말이에요. 턱, 턱, 이놈 턱, 턱, 교황 턱, 코, 코에 미사일, 미사일, 여기 눈, 눈에가 또 미사일, 중거리 미사일, 중거리 미사일 눈에가 이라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고 이제 대륙간 핵탄도 미사일, 교황이다 말이에요. 교황. 이 교황, 정확한 이 교황이 교황, 교황 모습. 주여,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안 열면 어떻게 하는 거야? 교황이에요, 교황. 가까이 보면 미사일이고. 여기 이제 내가 이렇게 그려놨죠. 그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 기가 막힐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깨어 저기를 안 하면 되겠냐 말이에요. 이제 우리나라도 문재인 저거 이제 더 이상 못하게 수습시켜야 된다고 말이에요. 끌어내려야 된다고 말이에요. 자, 이 꼴이 안 되려면 우리나라가 지금 트럼프하고 미국은 이미 추락하는 열차에 지금 탑승해버렸어. 탑승해갖고 이제 돌이키지 않으면 트럼프 요놈은 멸족, 하나님께서 날벼락 때려본다고 말이에요. 날벼락. 한순간에 미국하고 트럼프 가족을, 일가족을 다 멸절시킨다고 말이에요. 나를 만나, 나를 찾는 것이 너희들이 살 길이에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이에요. 앞으로 동영상 올려주는 거 보면 너희들이 이제 깨달을 거예요. 동영상 내가 올리는 거 보면 너희들이 깨달은다고 말이에요. 자, 이렇게 천길낭덩이로 곤두박질 치면 여기도 김정은이 2번, 김정은 2번. 자, 뭐예요? North Korea 김정은. 자, 2번, 2번, 이래서 2번. 여기 김정은 1, 김정은 1, 김정은 2. 이제 여기 더 들어가면 3도 있는데 미사일을 다 표기를 다 못하게 이제. 그러고 저 Cursed snake. 자, 이 저주받은 뱀. 로마 카톨릭 교황. 이놈이 저주받은 뱀이다 말이에요. 프랜차이즈 이놈이. 세기 없는 이거 가져간 뱀, 뱀새끼다 말이에요. 이거는 뱀의 수족이고, 이 두 놈들은 뱀의 앞잡이들이고. 자, 목 잘리는 그들이 뱀을 보면 이제 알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뭐예요? 자, 이놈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vampire bat, 이거 박쥐, 흡혈박쥐, Queen Elizabeth 2세, 잉글랜드, 영국 여왕. 자, 이거 두 군데. 여가 하나 있고, 여기 김정은이 모가지 있는데, 여기 모가지. 화통 바로 밑에, 바퀴에 내가 영국 여왕, 여기 격자무늬를 해놨단 말이에요. 여기 저, 트럼프에다 무스탄, 수소폭탄. 머리를, 트럼프 머리에다 씌워놨어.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요거. 트럼프 1, 2, 트럼프, 스몰 트럼프, 그 머리에가 무스탄, 이 미사일, 대륙간 북한서 개발한, 그거 얻어 터지면 견뎌나들 뭐하지. 미국 전역이 쑥밭 떼어버리, 쑥밭 떼어버려. 알았냐, 트럼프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이것도 돼갖고, 이제.
이거 다시 한번 돌려주면 이런다고 말이에요. <laughs> 주여, 뭐 이거 또 끊었냐? 요, 휙 날라왔다고 말이에요. 아이고, 이제 이 정도 돼갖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 격자무늬 뱀 허물이다 말이에요. 뱀 허물. 이게 1952년 이 여왕 취임식이에요. 격자. 뱀 허물, 뱀 허물. 여기도 뱀 허물. 이런 가증한 짓거리를 서슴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건 이 정도 되고. 내 친구, 이게 지금 엄청난 적인데 이거를 다 풀어가려니까. 자, 너도 들어가고. 사진 좀 제거 좀 하고. 기왕 너희들은 이제 돼갖고. 여기가 그 사진이 있었구만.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주여. 자, 이 사진이 지금 이렇게 했는데, 자, 트럼프 씨, 이렇게 안 되기를 바래. 이렇게 안 되기를. 정신 차려. 야하고 얘기할 때가 아니여. 하지 마. 잠깐 여기도 정리 좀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